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4의 1단원 매체의 표현 방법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문제 다 풀어보셨죠? 그죠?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본문이 쭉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1번 달콤 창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1번. 자, 소소한 감동에 나눔에 감동한 사람들이 동참했다. 자, 2번. 서울 지하철의 한 물품 보관함에서 시작되었다. 3번. 물품 보관함 대여료를 기꺼이 내는 사람들에 의해 유지되고 있다. 4번. 달콤 창고를 통해 익명의 사람들이 서로를 위로하며 마음을 나누고 있다. 5번. 자신이 쓰고 남은 돈으로 지하철 물품 보관함에 간식을 넣어주는 사람들을 통해 유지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 우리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본문의 달콤 창고에 대해서 나온 게 여기 나오네요. 자, 이 소소한 나눔에 감동한 사람들이 동참했고, 자, 우리 앞에서 1번에 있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이거네요. 자, 서울 지하철 2호선 강남역의 물품 보관함에 초콜릿을 넣어두었으니 누구든 꺼내 먹으라는 글을 올리면서부터였다. 자, 이것도 서울 지하철의 한 물품 보관함에서 시작되었다. 이거랑 똑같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 달에 5만 원인 물품 보관함 대여료를 기꺼이 내는 사람들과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럼 이것도 맞고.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자, 가벼운 주머니를 털어 얼굴도 모르는 타인을 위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가벼운 주머니를 털었다. 자, 주머니가 가볍다 이 말은 뭡니까? 자, 자기가 형편이 넉넉하다는 거예요? 넉넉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 넉넉하지 않다는 거죠. 그죠? 뭔가 쓰고 남은 거를 내가 쓰는 게 아니라 내 쓸 거 다 쓰고 돈이 많아서 남아가지고 이거를 쓰는 게 아니라, 자, 다른 사람 위해서 내가 조금 부족하지만 그거를 먼저 다른 사람 위해서 쓴다. 이 의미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정답은 여기 1번의 정답은 5번입니다. 자신이 쓰고 남은 돈 요거 아니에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봅시다. 달콤 창고를 이용한 사람들의 마음을 추측한 것으로 알맞은 것은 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나 한번 달콤 창고에서 누구나 자, 다른 사람이 누군가 희생해가지고 자, 여기 채워놨으니까 누구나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해놨어요. 자, 그럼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감동이지 않나요? 그죠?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다니, 자기 용돈 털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다니 너무너무 고맙다. 감동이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의 배려에 감동을 했을 것이다. 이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가에 자료 1을 추가해 얻는 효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자료 1이 뭔지 우리 옆에 한번 볼까요? 자, 보니까 자료 1 요거네요. 자, 사진입니다. 달콤 창고가 된 지하철의 물품 보관함에 실제 사진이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사진을 추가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로 적절하지 않은 건데요. 자, 독자의 관심을 유도할 수 있다. 이거 맞을까요? 아닐까요? 자, 여러분 맞습니다. 선생님 예전 설명할 때, 자, 여러분 글만 가득하면은 뭔가 지루해 이렇게 느껴지는데 사진이나 그림이 있으면 그래도 재밌네 라고 관심을 끌 수 있다 라고 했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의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자, 우리 백문이 불여일견 이런 말도 있습니다. 자, 뭔가 글로 계속 설명되는 것보다는 어떨 때는 사진으로 직접 보는 게 훨씬 더 이렇게 이해가 잘 될 때가 있죠. 그죠? 그래서 글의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맞고요. 자, 글의 내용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다. 여러분, 사진 정말 생생하지 않습니까? 이게 자, 여러분 글로 돼 있는 것보다 사진 돼 있으면 훨씬 생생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글의 내용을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다. 자, 여러분 글의 내용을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으려면 뭔가 상징적이고 이런 게 많아야 돼요. 근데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딱 보니까 사진 얼마나 명확해요. 그죠? 실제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딱 보여줍니다. 정말 명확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자, 여러분 다양하게 해석되는 게 아니라 정말 명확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거 틀렸어요. 그럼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5번도 한번 볼까요? 설명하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이것도 맞죠? 그죠? 구체적으로, 추상적인 게 아니라 구체적인 걸로 딱 볼 수 있다. 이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4번 보도록 합시다. 보기를 참고하여 기역에 대해 조건에 맞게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이 뭔지 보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이기기 위해 남을 밟고 올라서야 하는 무한 경쟁의 시대에 달콤 창고는 이해하기 힘든 낯선 흐름이다. 자, 왜 기역과 같이 말했을까? 자, 이게 지금 이해하기 힘들어 라고 했죠. 그죠? 이해하기 힘들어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자, 보기를 봅시다. 그동안 경제학에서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 즉 자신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호모 이코노미쿠스인 인간의 본성이라고 여겨왔다 라고 돼 있죠. 그죠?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쪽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죠? 자, 그런데 보세요. 달콤 창고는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겁니까? 아니죠. 자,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서 남들의 이익을 챙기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한 겁니다. 자, 이거를 우리 정리해서 한번 적어보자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요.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쪽을 선택해야 하는데 남의 이익이 되는 쪽을 선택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힘들다고 하였다. 이해하기 힘들다고 하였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페이지입니다. 자, 2페이지에 봅시다. 5번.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한번 봅시다. 1번. 위기가 닥칠 때 사람들의 착한 움직임이 더 커졌다. 자, 여러분 이런 말이 여기에 있었어요. 자, 보면요. 어디에 나오냐면, 자, 여기 본문에 보세요. 자, 여기 본문에 보면은 게다가 역설적이게도 위기가 닥칠 때 사람들의 착한 움직임은 더 커진다. 요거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5번. 자, 5번에 2번 보기 2번 봅시다. 착한 움직임은 몇몇 착한 사람만의 선행으로 이루어졌다. 자, 볼까요? 자, 역시나 본문에 보니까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이러한 움직임이 몇몇 착한 사람만의 선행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자, 정답 나왔죠, 그죠? 자, 착한 움직임은 몇몇 사람의 착한 선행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6번 보도록 합시다. 이 글에서 경제가 나빠졌을 때 볼 수 있는 소비자의 선택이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글에서 나왔던 게 뭐였냐면요. 경제가 아무리 나빠지더라도, 그죠? 자, 그때마다, 자, 소비자가 자기한테 유리한 걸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뭐 한다고 했어요? 착한 소비를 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경제가 나빠졌을 때 볼 수 있는 소비의 선택, 결국 착한 소비예요. 착한 소비. 나의 이익을 쫓는 것이 아니라 뭔가 다른 사람의 이익에 더 내가 내 거를 가진 것을 나누어서 희생하거나 다른 사람의 것을 챙기는 것. 이렇게 라고 돼 있었죠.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공정무역 제품을 구매한다. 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경제 소비가, 경제가 나빠졌지만 공정무역은 확 증가했다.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착한 소비를 더욱 늘려나간다. 맞죠? 그죠?
자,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구매한다. 자, 여러분, 이거는 아니에요. 자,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구매한다. 자, 우리 공정무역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조금 더 비쌉니다. 그렇지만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뭔가 윤리적으로 잘 지켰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공정무역 제품을 선택한다라는 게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1대1 기부 방식을 도입한 가게를 찾는다. 이것도 있었습니다. 그 사진관 예시 있었고요. 정기적으로 기부에 참여하는 가게를 찾는다. 이것도 여러분 착한 소비와 관련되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볼까요? 자료 3을 통해 최근 우리나라 사회의 모습을 추측한 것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자료 3을 보니까 뭡니까? 자, 우리나라 체감경제 고통지수를 나타낸 그래프네요. 그죠? 체감경제 고통지수를 나타낸 그래프를 보니까, 자, 봅시다. 여기 위에 보니까 체감 경제 고통지수가 그것인데 지수가 높을수록 경제적 고통이 심하다는 뜻이다. 자, 지금 보세요, 여러분. 그래프가 점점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럼 뭡니까? 경제적 고통이 정말 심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7번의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7번의 답은 맞습니다. 3, 2번이 되겠죠. 그죠? 경제적 고통을 느끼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을 것이다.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그죠? 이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볼까요? 자, 자료 6을 다음과 같이 바꾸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쓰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자료 6은 보니까 전국 기부 가계의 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전국 기부 가계의 수를 나타낸 그래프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니까 자, 표는 보니까 여러분, 자, 구체적인 수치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정말 자세하잖아요. 그죠? 6,917개였다라는 건데, 자, 여러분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자, 그래프를 보면 여러분, 자, 여기 그래프상으로는 여러분 이 2014년도께 6,917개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까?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이 표보다 뭐가 눈에 확 띄어요? 자, 증가세가 확 눈에 띄죠. 그죠, 여러분? 우와, 진짜 크게 증가했는데? 라고 하는 거 여러분 한눈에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게 이제 그래프와 표와 그래프의 효과의 차이입니다. 자, 그래프의 효과가 뭔가? 자, 한번 적어봅시다. 전국 기부 가계의 수가 매년 급증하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다. 한눈에 이건 딱 보이고, 표는 자세한 수치는 알 수 있지만 한눈에 보이진 않죠. 이 증가세가, 그죠? 요거는 증가세가 한눈에 보이죠. 그죠? 그 다음에 9번입니다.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소비자들의 소비 경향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 우리 여기 앞에서 계속 나왔던, 본문에서 계속 나왔던 게 이런 겁니다. 의미 있는 소비를 하려는 사람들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런 게 보면 이제 다 대부분 다 이제 착한 소비로 가고 있다 이 말이죠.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1번 자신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소비를 하고 있다. 아니었죠. 그죠? 자신에게 이익이 조금 불이익이 오더라도 자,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하는 소비를 하고 있다 였습니다. 가격이나 품질이 우수한 제품을 소비하고 있다. 자, 이거 아니었죠. 그죠, 여러분? 무조건 싼 가격에 좋은 제품 찾는 것이 아니라, 자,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얼마나 공정한가 이걸 따지는 게 있다고 했었죠. 그죠? 이게 보면 가격이나 품질이 아무리 좋아도 비인간적이거나 이기적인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물건이라면 더는 그것을 소비하려 들지 않는다. 이런 게 있었잖아요. 자, 그러면 자, 여기 3번도 마찬가지죠. 물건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고려한 소비를 하고 있다. 맞죠? 그죠? 자, 결과를 보는 게 아니라 과정에서 이렇게 얼마나 인간적이고 이렇게 합리적으로 만들었는가 이걸 보는 거죠. 그래서 합리적인 게 아니라 인간적이고 얼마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면서 만들었는가 이걸 보는 것이죠. 공정하게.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10번 보도록 합시다. 가의 이해를 돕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매체 자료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 가를 보니까 자, 여기 보니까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어떤 사례가 나왔나 보았더니 서울에 있는 한 사진관의 사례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보니까 1대1 기부 방식을 도입했다. 요거였거든요. 그죠? 1대1 기부 방식을 도입했다. 근데 이 1대1 기부 방식을 도입하니까 자, 손님이 줄 줄 알았는데 자기한테 손해가 가니까 손님이 오히려 늘어났다라고 하는 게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10번. 자, 1대1 기부의 장점과 단점을 비교한 표를 제시한다. 뭔가 조금 여러분 뭔가 크게 와닿지 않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소외계층의 비율을 그래프와 도표를 통해 제시한다. 자, 지금 자, 이렇게 1대1 기부 방식을 도입하니까 손님이 늘어났다는 거랑 소외계층의 비율은 아무 관련이 없죠. 그죠? 그래서 필요 없는 자료입니다. 자, 그 다음에 1대1 기부에 참여하는 다양한 방법을 표로 제시한다. 지금 여기에서는요, 여러분, 자, 1대1 기부에 참여해서 손님도 늘어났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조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대1 기부에 참여하는 소비자의 모습을 사진으로 제시한다. 자, 이거는 나쁘지 않죠, 그죠, 여러분? 이거 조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소외된 이웃에 대한 생각을 묻는 설문조사 자료를 제시한다. 자, 소외된 이웃에 대한 생각을 묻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내가 이렇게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가, 이거와 관련된 자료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관련 없고. 그러면은 4번이 제일 적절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11번입니다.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억이 뭔가 보았더니 한 장의 투표용지와 같다라고 해놨네요. 투표용지. 이렇게. 그죠? 자, 이게 여러분 어떤 거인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자, 이게 우리 비유적 표현이다 라고 했었어요. 비유적 표현. 한 장의 투표용지와 같다. 이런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주제를 인상 깊게 전달한다 라고 그때 선생님 설명을 했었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기억에 대한 설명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독자들이 인상 깊게 기억할 수 있도록 했다. 맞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착한 소비의 중요성을 투표용지와 같다고 표현했다. 맞습니다. 자, 내가 착한 소비하면서 선택하는 거, 투표를 하면은 우리가 자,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 바꿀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건 투표용지와 같다 표현했고, 물건을 선택하는 과정을 투표를 할 때 선택하는 과정에 비유했다. 이것도 맞았습니다. 경제가 어려울 때 소비자가 소비를 늘려야 한다는 점을 제시했다. 자, 단순하게 소비를 늘리는 게 아니고 경제가 어려울 때 소비자들이 자, 착한 소비를 하더라 라고 하는 점을 제시했던 거죠. 단순하게 소비를 늘려야 한다. 이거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12번 볼까요? 니은의 예로 알맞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자, 니은이 뭔가 보니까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소비하느냐에 따라 기업이, 사회가, 그리고 세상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리가 소비하는 거에 따라서 기업도 변하고 사회도 변하고 세상도 변할 수 있다. 이거였죠. 그죠? 자, 이게 보면 기업, 사회, 세상 이렇게 점점 커진다라고 해서 점층법을 쓰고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자, 한번 봅시다. 니은의 예로 알맞은 거. 기업이 이미지 마케팅에 주력하도록 했다. 자, 이미지 마케팅 여러분 뭡니까? 원래 안 그런데 그냥 좋은 이미지만 잘 해가지고 사람들을 일종의 속이는 거잖아요. 자, 이거 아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기업이 성장해서 경제고통지수가 낮아졌다. 아니었습니다. 경제고통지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었죠. 자, 그 다음 또 볼까요? 자, 소비를 통해 기업이 선하게 행동하도록 만들었다. 자, 여러분 이게 맞는 겁니다. 내가 소비하는 거에 따라서 기업이 바뀌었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기까지 수업 듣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 오늘도 한 번 더 말할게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진심으로 좋은 성적을 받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행운을 빌어요. 안녕!